그림으로 위로와 회복의 마음을 전하는 페델스 갤러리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그림의 제목은 아름다운 형상인데요. 페델은 인간의 본질적 가치와 존재의 의미에 대해 이 그림을 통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무슨 일이든 의도와 목적 없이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한참을 생각하고 고민한 끝에 새로운 창작이 시작됐는데요. 페델은 검은 배경에 혼돈스럽게 그려진 무질서를 표현해냅니다. 혼돈과 무질서는 새로운 창조를 위한 좋은 재료일 수 있습니다. 페델은 그 무질서 위에 밝은 빛을 펼쳐놓습니다. 주위가 어둡기에 그 밝음은 더욱 빛을 발하는 것 같습니다. 새롭게 빛이 생긴 이후 그 안에 새로운 질서를 세우기 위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그런 기준이 없다면 다시 쉽사리 혼돈과 어두움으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빛 가운데 세워진 질서와 기준을 통해 페델은 이제 새로운 창작물들을 그리기 시작하는데요. 산소를 공급해주는 숲속 나무들과 시간의 흐름을 알려주는 해와 달, 생명의 보고인 바다와 거기서 뛰어노는 돌고래, 그리고 평안을 상징하는 비둘기와 친구가 되어줄 사슴에 이르기까지 화폭의 여러 창작물들이 하나둘씩 그려지고 있습니다. 창작가 페델이 의도한 대로 그려지는 가운데 드디어 이 그림의 주인공 사람을 그리기 시작하네요. 남자와 여자는 아직 눈을 뜨지 못하고 잠들어 있지만 이제 곧 눈을 떠 아름답게 펼쳐진 세상을 바라보겠지요. 혼돈과 어두움이 있었다는 사실은 생각하지 못한 채 이들 눈에는 그저 모든 것이 생명력 넘치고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아름다운 동산의 모습입니다. 남자와 여자는 서로 누구보다 소중한 존재가 되어 페델이 그려놓은 자연이 주는 이 모든 것들과 하나로 어우러져 조화와 균형 있는 아름다움을 느끼겠지요. 세상은 원래 이렇듯 서로 사랑하고 자연과 하나가 되는 그런 아름다운 형상의 모습이었는데 지금 혹시 실망하고 미워하고 갈등하고 좌절하는 그런 모습으로 변하게 된 것은 아닐까요? 안타깝게도 말이죠.
세상의 풍파 속에서 본질적 모습을 잃어가고 퇴색되어가는 현실 속 우리들을 향해 우리는 원래 그런 존재들이 아니라고, 조화로운 세상 속에서 서로 사랑하며 자연과 함께하는 존재들이었다고, 그러니 이제 다시 아름다운 형상을 회복해보자고 페델은 이 그림을 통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림, 위로와 회복의 마음, 페델스 갤러리였습니다.